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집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합니다. 오늘은 신규 분양단지의 분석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김포 풍무역세권 오 블럭 호반 서밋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공공택지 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지만 비규제 지역 내 민간 분양단지로서 규제가 비교적 적습니다. 서울 서부권역으로 출퇴근이 가능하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라는 점에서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을 전망입니다. 이거 대박일까 쪽박일까? 분양 내용을 잘근잘근 씹어서 핵심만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공신력을 담보하진 않지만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합니다. 먼저 입지부터 파헤쳐 봅시다. 김포 골드라인 풍무역세권 여의도까지 삼십팔 분이면 대중교통 이용 괜찮죠? 그리고 이건 좀 먼 얘기지만 계획적인 서울 오 호선, 인천 이 호선, 이게 현실화되면 교통 여건이 확 좋아지겠죠. 수요자들이 기대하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학교는 단지 북측에 신설 유치원 및 초중학교가 개교 예정이어서 좋긴 한데 고등학교는 사오고 김포로 좀 멀어서 통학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야겠습니다. 편의시설은 어떨까요? 인근의 도시개발구역이 완성되면 더 좋아질 거고 당장 이마트, 트레이더스 정도는 걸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환경면에서는 단지 인근 근린공원이 계획되어 있고 김포 향산 이 지구, 한강 시네폴리스가 개발되면 주거환경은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겠네요. 그럼 이제 단지 자체를 좀 뜯어볼게요. 먼저 단지 배치를 보겠습니다. 최고 이십구 층 아홉 개 동 구백오십육 세대로 구성된 단지인데요. 다른 단지들과 비슷한데 주차 여건은 조금 낮습니다. 다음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피트니스를 비롯 골프, 필라테스, 지엑스룸, 도서관, 독서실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 단지로서는 무난한 구성이긴 한데 스카이 라운지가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네요. 이제 세대 평면과 단지 내 배치를 자세히 볼까요? 팔십사 타입은 A타입과 B타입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포 베이 판상형 타입의 드레스룸 환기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구조의 A타입이 포 베이 타워형의 B타입보다 선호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사용면적이나 일반 인식으로 A타입이 당연히 더 낫지만 B타입은 전망창과 함께하는 식당 공간이 꽤나 매력적입니다. 단지 내에서는 백일 동을 제외한 모든 동에 남동, 남서, 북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백십이 타입입니다. 사백팔 세대를 분양하는 A타입을 먼저 살펴보면 포 베이 판상형 타입에 드레스룸 환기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구조입니다만 솔직히 팔십사 에이 타입 대비 구조상 확 다른 특별함은 없다는 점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다만 안방 드레스룸 및 주방 고급화 옵션을 선택하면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메리트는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십팔 세대를 분양하는 백십이 비 타입을 봅시다. 팔십사 비 타입처럼 전망창 식탁 공간이 매력적이지만 포 베이 타워형으로 판상형 대비 선호도는 좀 낮겠죠. A타입과 마찬가지로 팔십사 비 타입 대비 특별한 차별점은 없다는 게 아쉽긴 한데요. 알파룸의 수납 특화 옵션으로 수납 공간을 확장할 수 있는 게 특화 포인트네요. 단지 내에서는 백오, 백육 동을 제외한 모든 동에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상층 펜트하우스 백팔십육 피 타입은 딱 여섯 세대만 나옵니다. 백일, 이, 삼, 사, 팔, 구 동에 남동향으로 배치되는데 최상층의 메리트를 활용한 테라스의 쓰임새가 정말 탁월합니다. 특히 백일, 이, 삼, 사 동은 거실 옆 테라스에서 동쪽으로 한강 조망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정말 메리트네요. 다음은 최근 관심이 높아지는 주택 성능 중에 층간소음 차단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문에 공개된 바닥 충격음 차단 성능을 살펴보면요. 풍무역세권 호반 서밋은 경량 사 급, 중량 사 급입니다. 최근 수도권에서 분양한 다른 단지들과 비교해보면 최하위 등급입니다. 특히 김포 검단권역의 소음 등급은 김포 북변 우미린을 제외하고는 모두 최하위 등급인 것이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네요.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 분양가격의 적정성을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인근 지역 최근 분양단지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지난해 구월 걸포 북변 역세권의 수자인 오브센트가 팔십사 타입을 기준으로 육억 팔천, 올해 삼월 분양한 김포 풍무 롯데가 칠억 육천, 올해 유월 분양한 오퍼스 한강 스위첸이 육억 팔천이었음을 참고하고요. 인근의 구체적인 비교 가능한 유사 단지 중에 풍무역 남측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김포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그 옆에 인접한 이천십육 년 입주 풍무 푸르지오, 그리고 사우역 인근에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김포 사우 아이파크를 항목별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풍무역 남측에 있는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를 살펴보겠습니다. 비교단지 삼십사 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포 베이 판상형 타입으로 드레스룸 환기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타입입니다. 다만 안방 앞 실외기실로 여름에 소음이 조금 신경 쓰이겠습니다. 단지 내에서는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특별한 조망 요소는 없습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건폐율 십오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삼 대가 모두 지하에 있고요. 커뮤니티는 사우나, 골프, 피트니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 풍무 푸르지오를 보겠습니다. 비교단지 삼십사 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포 베이 판상형 타입으로 드레스룸 환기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타입입니다. 마찬가지로 안방 앞 실외기실로 여름에 소음이 조금 신경 쓰이겠습니다. 배치는 모두 남동향으로 상층부에서는 개방감이 양호한 배치입니다. 기타 단지 세부사항을 살펴보면 건폐율 십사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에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사 대가 모두 지하에 있고요. 커뮤니티는 사우나, 골프, 피트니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 김포 사우 아이파크를 보겠습니다. 비교단지 삼십삼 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포 베이 판상형 타입으로 드레스룸 환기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타입입니다. 또한 실외기실도 후면에 배치되어 있어 소음 영향이 덜하겠습니다. 배치는 남동, 남서향으로 상층부에서는 개방감이 양호한 배치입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건폐율 십육 퍼센트, 용적률 이백이십 퍼센트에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육 대가 모두 지하에 있고요. 커뮤니티는 골프, 피트니스, 지엑스룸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들 단지를 표준 계량화된 입지 및 상품평가표를 적용해서 비교 평가해 보겠습니다. 풍무역 호반써밋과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를 먼저 비교해보면 입지에서 풍무 호반써밋이 상품 측면에서는 초대형 단지인 푸르지오의 우위라 하겠습니다. 다음 풍무 푸르지오 일 차와 사우역 아이파크를 비교해보면 입지면에서는 거의 유사한데 상품 측면에서는 초대형 단지의 이점이 있는 푸르지오가 근소한 우위라 하겠습니다. 종합해보면 풍무 역세권 호반 서밋의 적정가는 팔십사 에이 타입을 기준으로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의 백일 퍼센트, 푸르지오 일 차의 백팔 퍼센트, 사우 아이파크의 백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평가가 되며 현재 각 단지의 시세를 통해 역산해 평균해 보면 중간층을 기준으로 칠억 천팔백사십오만 원으로 평가가 됩니다. 십 층을 기준 분양가가 확장, 에어컨, 중문 옵션을 포함해서 칠억 천구백오십만 원이니 적정 가격에는 거의 꽉 찬 분양 가격으로 보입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서울 서부권에 출퇴근이 가능한 수도권 대단지가 분양을 개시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이긴 하나 현재 기준 주변 시세와 입지 및 상품 여건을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직관적인 가격 경쟁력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향후 교통 인프라 확장 계획이나 주변 개발 호재 같은 미래 가치를 감안한다면 청약을 시도해 볼 만한 단지네요. 특히 서울 및 서울 인근의 경기도 지역 상당수가 투기과열지구로 묶인 상황에서 청약 반사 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죠. 또 삼 기 신도시처럼 공공주택 분양가 상한제 청약 기회가 많지 않았던 김포 지역 거주자분들이나 신규 분양을 통해 내 집 마련을 계획 중인 수도권 거주자들에게는 충분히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분들 위해 항상 고민하고 더 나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